가자.
초긴장 상태야.
저기 너무 많이 밟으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다 털었는데 힘들어. 다치면 그냥 겨울농사 다 날리는 거거든.
아, 그렇지. 그래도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MCT 안 뛰게 되는지, 안 뛰는지 올해는?
아, 두물머리 핫도그 라이딩. 달네.
맛있어?
오늘 시즌 첫 라이딩 하기 위해서 한강으로 왔습니다.
떨린다.
이 시즌 첫 라이딩을 할 때는 꼭 보급을 챙겨야 됩니다. 봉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난 그래서 아침에 좀 먹었지. 몰라 안 먹고 타는데 아침에 오늘은 혹시 몰라서 좀 먹었어.
엄청 긴장하셨던데요?
대충 타면 되는 거 아니야? 대충 그냥. 우리 바람은 다 넣었나? 아씨, 오랜만에 타니까 챙길 게 엄청 많네.
거기서 출발하기 좀 위험할 것 같지 않아? 좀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는 게 낫지 않겠어?
아, 여기 그거 있어. 갈라 벌어지는데. 지금이 11도야.
응.
근데 나는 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위에 기모 좀 두꺼운 잠바에 속에 브린제, 그리고 기모 바지, 긴 바지, 그리고 토커버.
응.
장갑은 근데 두꺼운 건 안 꼈어. 조금 얇은 거.
보통 제 기준으로 5도에서 15도 사이에는 기모 빕에 기모 저지를 입고, 이제 방풍이 될 수 있는 한 5도 정도일 때는 바람막이를 입고, 10도 이상일 때는 질렛 입고.
응.
근데 오늘은 이거 자켓 하나를 입었는데요. 이 자켓이 기모인데 여기 앞부분은 방풍이 들어가 있어서 질렛을 입은 효과가 있어서 이거 하나 입었습니다.
응. 그래?
그리고 마도비 씨는 여기 몸통이 방풍이고, 그리고 바지도 방풍, 마도비 씨도 여기 위에 부분이 방풍인 바지를 입었습니다.
나도 방풍 잠바야. 응. 응. 좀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난 추운 게 싫어.
그리고 저희가 레이싱으로 빡세게 탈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입어줬습니다.
응. 잠깐 자전거 온다. 가자. 바람이 많이 부네.
오늘 바람 많이 분다. 따뜻하게 입길 잘했다.
아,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좀 어색하다.
나도 지금 약간 초긴장 상태야.
아, 오랜만에 타니까 막 도로에 사람 나오는 게 왜 이렇게 무섭냐?
그러니까 나도
확 들어올 것 같아.
전에 탈 때는 뭔가 아무렇지도 않았던 게 지금은 약간 머리가 쭈뼛쭈뼛 서네.
시즌온 첫 어필이 아이유네.
아, 그러네. 근데 아이유는 짧잖아.
근데 아이유는 뭐 빠르게 가기도 그렇고 느리게 가기도 그렇고 약간 어차피 힘든 건 마찬가지야.
턱! 오씨.
<laughs>
무리하지 말고 풀 인어놓고 천천히 올라가.
그래야지. 와, 심박이 초반부터 엄청 높아.
아, 그래?
진짜 천천히 가야 되겠어. 어때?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 기분, 느낌이.
나 지금 일단 진짜 초긴장 상태야.
<laughs>
뭔가 자전거가 어색해져가지고. 지나가겠습니다.
저기 너무 많이 밟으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게 세지 않은데 지금?
시작하자마자 uphill이라니.
천천히 올라와.
아, 34T로 바꿔야 되나.
시즌 끝날 때까지만 해도 34T 너무 횡횡 돌아간다면서 30T로 껴야겠다고 그러더니
<laughs> 아, 그때까지는 몸 좋았는데.
뭐야, 풀이넌데
어?
다 털었는데 힘들어. 아니, 전에는 아이유 2단 넘을 때 사람들이 느려져서 여기서 왜 느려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거 아유 넘다 털리겠는데?
아니 아이유도 uphill이었네.
근데 uphill이라고 그랬잖아.
아, 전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아, 전에는 그냥 대충 댄싱 몇 번 치면 넘어갔는데, 이거.
아이유 전에는 분명히 밑에서 출발하면 정상이었는데 이거 진짜 uphill이야.
아, 그래도 밖에 타기가 좋다.
아, 기분은 진짜 좋다.
내리막 무서운데 신나는데?
바퀴 잘 되시네요.
아, 이거는 이제 내 본능이 된 것 같아. 살기 위해서. 나도
아, 나는 바퀴 못,
바퀴 못 댈 줄 알았거든.
나 바퀴 못 될 것 같은데.
이게 시즌이 끝나고, 시즌 시작하면 보통 첫 라이딩 나가잖아. 그럼 뭘 주의해야 될까?
일단은 도로를 제일 주의해야 되고, 겨울에 이게 도로가 녹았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하면 포트홀도 많고 갈라진 데도 많아서
뭐, 아, 도로 자체가? 아,
그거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막 긴장하면서 타는 것처럼 자전거랑 익숙해지지 않아가지고 조향술이나 위기대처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해야지. 그리고 특히 좀 어두운 코너 같은 거 돌 때 그때 진짜 조심해야 되고, 아직은 자전거를 막 눕힐 만큼 따뜻하진 않다.
어. 어, 슬림 나니까,
그리고 이제 겨울에 열심히 로라 타가지고 파워 오른 사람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 되고,
어, 불나방처럼 탈 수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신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실력이 좋아졌는데 하면서 뿡뿡 한단 말이야.
어, <laughs>
그럴수록 조심해야 돼. 다치면 그냥 겨울 농사 다 날리는 거거든.
어, 그렇지. 그리고 이런 한강은 봄 되니까 또 사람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특히 지나다니는 사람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맞아. 그치.
막 앞뒤 안 보고 막 그냥 도로로 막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지금 시즌 시작하고 굳이 한강까지 나와서 타는 이유가 이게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환경이기도 하고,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감이 생기고 나서 이제 공도 가서 이제 우리는 또 이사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랑 타야 되잖아.
어, 어, 공도로 가라. 어,
같이 안 타본 사람들.
확실히 오랜만에 나오니까 지금 준비하는데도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렸어.
맞아. 계속 이거 까먹고 저거 까먹고 난 고글도 안 쓰고 탈 뻔했어.
어, <laughs> 약간 자전거는 항상 안전을 제일 중요시 생각해야 돼.
맞아. 사고 나면 진짜 거의 무조건 골절이기 때문에
아, 그란폰도 이거 접수는 했는데 걱정이네.
안 되면 메디오 타야지.
우리가 첫 그란폰도가 빙그레 그란폰도인가?
어, 맞아.
아, 그 120km 탈 수 있어, 우리?
그러니까 나도 확신이 없어.
아, 내가 봤을 때 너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우리 막 용현 씨랑 다 이렇게 접수했잖아.
어,
그렇게 앞에서 끌어주는 사람들 없으면 내가 앞에서 풀말뚝을 끌어서 완주할 자신이 없다는 거야. 전에는 한 120km 정도면 아 그냥 뭐 LSD 탄다고 생각하고 타지 뭐 이렇게 탔었는데 이제는 내가 풀 말뚝 끌 자신이 없어.
어. 올해 우리가 그란폰도를 지금 빙그레 그란폰도랑 그리고 무주인가?
설악 메디오. 아 근데 다 너무 힘든 것만 접수한 것 같아.
어, 약간 말린 것 같은데. 아, 그란폰도 안 되면 중간에 회수차라도 타야 되나?
회차는 안 돼.
아, 여기가 이렇게 길었나?
그러니까
진짜 시간과 정신의 방이네. 아, 진짜 오랜만에 타서 그런가 왜 콧물이 이렇게 나오냐?
원래 추울 때 타면 콧물 나잖아.
근데 날씨가 그렇게 추운 것 같진 않은데 막상 타면
바람 불어가지고.
쌀쌀하네 날씨가.
너무 일찍 왔어. 11시 약속인데 지금 10시 반이요.
그래도 좋네. 너같이 이제 천천히 타니까 중간에 이렇게 쉴 수도 있고 얘기도 하고.
얘기도 하고. 저 파워미터가 파워가 너무 높게 나오는 것 같아.
아, 그래?
뒤에서 올 때 파워 몇이었어?
보통 한 120, 30, 150 갔다가 막.
아, 그래? 아, 그러면 저 파워 맞는 거네.
어. 근데 나는 안 힘들다고?
근데 왜 이렇게 안 힘들지, 나? 형님은 뭐.
난 오늘 힘든데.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힘들지?
그래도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MCT 안 뛰게 되는지, 안 뛰는지, 올해는?
아,
올해만 안 뛰는 거야? 이제 계속 안 뛰는 거야?
몰라. 생각을 좀 해봐. 내년 때 되면 또 한 가을쯤에 생각을 해봐야지.
어.
왜냐면 가을에 보통 팀에서 모집을 하니까 그때 안 들어가면 팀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
음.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첫 번째는 아팠어. 지금도 여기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좀 아리거든.
여기 골반 있는데?
어.
어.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너 작년에 경남 뛸 때 엄청 아팠잖아, 힘들고.
그러니까 온몸이 약간 살짝 근육이 전체적으로 안 좋았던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잘 안 풀어주고 타기만 하니까 약간 근육이 다 너무 이렇게 수축되어 있는 느낌이었다.
어.
그래서 몸이 약간 똑바로 안 펴지는?
너 경남 나가기 전에 대회에서 너 1등 한 대회 있잖아.
어. 아, 지난.
거기서 좀, 그때도 사실 몸이 그렇게 많이 안 풀렸는데 막 너무 무리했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사실 경남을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추석 때쯤 생각해서 추석 때부터 자전거를 열심히 타기 시작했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사실 기간이 너무 짧았고, 근데 이제 짧은 기간에 몸을 확 끌어올려야 되니까 운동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몸이 전체적으로 안 좋았어, 그때.
응. 그때 엄청 힘들었는데 일단 신청을 해놨으니까 안 할 수는 없고,
그리고 그치. 그때 사실은 쉬었어야 됐다, 내 생각에.
음,
아니면 그냥 서포트하러 가든지.
경남 때?
어.
음.
그랬으면 아마 또 올해 MCT 탄다고 깝죽거리고 있었겠지.
근데 이제 뭐 이사까지 해가지고 이제 STR에서 뛰기는 조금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STR 사람들 너무 좋고 이래서 만약에 MCT 계속 뛰었으면 STR을 나가진 않았을 것 같아.
음, 아,
가끔이라도 이제 전주 내려가서 같이 타고 이랬겠지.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내가 이제 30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잖아, 나이가.
음,
근데 거의 30대 초반부터 30대 중반까지 자전거만 탔단 말이야.
음.
그래서 뭐랄까, 나의 현생의 현타가 왔달까? 내가 사실 일 같은 거나 약간 이런 거에도 욕심이 많잖아. 근데 그런 거를 너무 나몰라라 하고 자전거에 올인을 했으니까 거의. 그래서 약간 그 사업이나 이런 부분을 다시 되돌아보니까 아, 내가 지금 자전거를 이렇게 미친 듯이 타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좀 일적이나 사회적으로 열심히 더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사하면서부터 거의 일만 하면서 살았지.
그러니까 좀 적당히 적당히 하란 말이야. 운동도 좀 적당히, 일도 적당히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너는 약간 성격이 하나 꽂히면 그냥 하나만 그냥 주구장창 하려고 하니까 그렇지.
근데 적당히를 못하는 것 같아, 성격이.
어떻게 그러지? 나는 적당히만 하는데 뭐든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적당히만 하면서 살 수 있지, 사람.
<laughs>
아니, 적당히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어? 아니, 적당히까지가 재밌는 거지. 이제 그 이상 가면 힘들고.
아, 진짜?
그러니까 약간 이 뭐라 그럴까, 목표 기준이 다른 거 아닐까?
아니야, 나는 내가 봤을 때 난 성취 중독이야. 근데 이제 그 성취 중독인 대상이 항상 바뀌는 거지. 근데 이제 근 3년 동안은 자전거였고, 지금 갑자기 일로 바뀌어버린 거지.
근데 운동도 사실 중독이면은 좋은 건 아니야. 일단 몸이 많이 안 망가지잖아. 너무 많이 하면.
그치? 그래서 내가 망가질 때까지 타다가 지금 망가져가지고 쉬고 있는 거잖아.
적당히 해. 나처럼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올해는 일단은 적당히 타고, 또 언제 미쳐가지고 탈지 몰라 또.
<laughs>
갑자기 몸이 확확 올라와가지고 어? 나 안 되겠는데? 이래버릴 수도 있어.
아,
대회 타야 되겠는데? 이러면서.
자전거가 안 탈 때는 전혀 뭐 타고 싶은 생각이 안 들다가 막상 조금씩 또 타면 또 계속 계속 타고 싶은 생각이 들어.
어. 너무,
이게 재밌지.
너무 재밌지 않아? 나도 약간 오늘 타기 전까지 아, 자전거 거의 반 자접까지 생각했다가 오늘 딱 타니까 아, 역시 이 맛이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운동도 하면서 레저로 그냥 쭉 타기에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어. 아, 이 맛에 자전거 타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근데 나는 너무 힘들게 타고 싶진 않아. 근데 사실
나는 완주했다는 거에 만족한다. 그래도 내 인생에서 S리그 완주했다.
S리그?
그 정도면 정점을 찍었다, 내가 봤을 때.
음,
아, 그리고 좋은 점은 이 겨울에 자전거 안 타잖아.
음, 음.
뭘 안 산다.
<laughs> 맞아.
원래 겨울은 지름의 계절이거든.
음,
그래서 뭐 기변하거나 뭐 휠이라도 바꾸거나 아니면 뭐 기재를 뭐 조금이라도 사서 바꾼단 말이야. 우리가 항상 겨울에 제일 많이 바꿨어, 자전거를.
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자전거 아예 안 타고 자전거에 관심이 없이 겨울을 보내니까 지른 게 없어, 이번 겨울에.
그래, 일단 올해는 좀 즐기면서 타보자.
좋아.
그냥 좀 자전거 가지고 여행도 좀 다니고, 좀 맛있는 것도 먹으러 좀 다니고.
어. 아, 근데 일이 바빠가지고 여행 다닐 시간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란폰도는 좀 잘못 선택한 것 같기도 하고. 요번에 그란폰도 사실 우리 그란폰도 다 등록 안 하려고 그랬잖아.
어, 대회 나갈 생각이 없었지, 아예. 지금 뭔가 주변 사람들한테 말려가지고 지금 한 달에 하나씩은 일단 접수를 다 해놓긴 했어.
특히 박 PD.
박 PD님이 이제 끝까지 끌어주겠지, 그런 폰도 나가면.
아, 또 맨날 떨어진다고 개 욕먹는 거 아니야, 나? 아, 몰라. 이제 그란폰도 나가가지고 이제 나 힘들면 그냥 나 중간에 그냥 회수차 타버릴 거야.
건강을 위해서 타야지, 올해는.
난 진짜 그냥 살만 안 찌는 식으로 사야지. 아니, 솔직히 로라에서 그냥 내 기존의 LS 정도로만 그냥 쭉 한 시간만 타면 막 땀이 막 미친 듯이 나는데 그런 운동이 어딨어. 그거다 그냥 좀 식단만 조금 해주면 살도 금방 빠지고 유지도 잘 되고.
살 진짜 잘 빠지지.
올해도 영상은 계속 결결되는 영상들만 올라오겠구만 나는. <laughs>
그러니까 겨울에 탔었어야지. 그래야 나랑 비슷해지는 건데.
아씨, 너 쉴 때 겨울에 내가 딱 타가지고 그냥 답답하면 그냥 어택 팍 쳐버리고 막 이랬어야 되는데. 아,
로테도 같이 돌고 그랬어야지.
그래도 로테는 잘 못 돌 것 같아.
나 오늘 나오니까 앞에 못 나가겠어. <laughs> 무서워.
아, 다음부터 시간 안 지킬 거면 같이 타지 말자고 해야 되겠다. 아니, 너무 빨리 오는 사람 한 명이랑 너무 시간 늦게 오는 사람 한 명 있으니까 괴롭네.
아, 개추워 진짜.
저는 바퀴를 못 댈 것 같아서 맨 뒤에서 갈게요.
내가 맨 앞에서 갈게.
앞에서 끌면 막 역치 VO2로 끌어요, 앞에서. 나 뒤에서 보면 왜 저렇게 힘들게 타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앞에서 막.
150으로 역치로 끌어줄게. 150 역치로.
150 오늘 핫도그 언제 먹을, 뭐 저녁에 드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핫도그 저녁에 먹자는 거죠?
아니 근데 얼마 안 되니까 여기는.
<laughs>
그래도 두물머리까지 약간 약내리막 아니에요, 여기서?
그런가?
그리고 길을 몰라.
추워. 지각이야. 민수씨 보고 핫도그 사라 해. 지금 4명이 4분이면 16분이라고.
맞아.
하여튼 시간의 중요성을 모르는구만. 지금 자전거 타는 사람이 지금 자전거 타려면 1분 땡기려면 얼마나 열심히 타야 되는데.
맞아. 1분 벌어지면 잡지도 못해.
혹시 몰라 또 와가지고 배 아프다 화장실 갈지도.
아, 그럼 진짜 버려.
버리고 가버려, 진짜.
오늘 근데 해가 안 떠가지고 더 춥네. 왔다. 민수다. 저기 있네.
버릴 타이밍에 도착했구만.
출발하려고 했는데 와버렸네.
거기.
앞에 가.
힘들어? 맞바로 장난 아니지, 올 때.
아니,
남단까지 그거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저희도 거의 끌고 왔어요, 자갈길.
나 거기 타고 왔어.
<laughs>
늦어가지고.
앞에 가요. 저 바퀴 못 댈 것 같아요.
그냥 200와트로 끓을게요. 근데 200와트인지 몰라요. 파워미터가 없거든요.
힘들면 얘기할게.
와, 장난 아니다. 사람 진짜 많다. 아니, 누가 사람들 자전거 안 탄다 그랬어? 아니, 누가 막 로드 자전거 시장 망했다고 막. 두물머리 핫도그 라이딩. 네. 달네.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는데? 나 이렇게 그전까지 맛없다고 생각했지, 여기 핫도그.
내가 보러 갔더니 마요네즈가 없네.
마요네즈 원래 있었어?
와, 핫도그에 마요네즈 뿌려 먹는 건 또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봤는데?
전주 핫도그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네, 전주에서 핫도그 먹을 일이 없죠.
아, 그러면 모르지.
전주 어디 핫도그가 맛있어요?
케찹이랑 마요네즈.
이번에 내려가면 뭐 먹어야 되겠네.
아니, 그 막 체인점 이런 거 말고 그냥 길거리에서 파는 핫도그도 있잖아요. 막 오뎅이랑 파는데 그런 데 무조건 케찹이랑 마요네즈.
포장마차 같은데?
거기죠.
전주에서 그런 천막을 본 적이 없는데? 원래 전주에서 너무 집에만 있었나 보네.
둘 타입하고.
<laughs> 맨날
제2의 집.
피터사관 에디션.
<laughs> 어떤 게요?
여기 피터사관 사인 받았어.
진짜 피터사관 에디션.
사인 받은 거야.
오, 진짜네?
피터사관한테 직접 받은 거예요, 엄마.
아, 직접 받았다고요?
그래.
네, 저희 피터사관 만났잖아요.
한국에 왔을 때 받은 거예요, 진짜로.
진짜 받았어요.
조심해. 지워지는 순간 100만 원 싸지는 거야.
어.
진짜로 받았어.
이거를 위에 이렇게 이렇게 덮지, 코팅하지.
근데 왜 코팅이 돼 있는지 모르고 그 코팅까지 이게 다 칠해져 버렸어요.
아.
그냥 이렇게 둬야지 뭐.
다음 주에는 좀 더 길게 타야 되겠다. 100km도 한번 타봐야 그란폰도 나가지.
어이 뭐야. 오우씨.
선생님 넘어진다, 넘어져.
나 이제 그 정도 아니야.
그에겐 엄청나게 빠른 변속기인 듀라가 달려있습니다.
어? 진짜요? 원래 둘 아니었죠?
원래 듀라였어요.
덜하잖아.
아, 그래요? 아, BMC 때 오셨어요?
예, 예.
자전거는 완전 기함이네.
완전 기함이죠.
네, 사람 빼고.
응? 사람 인성이 기함이지, 인성이.
에이, 거짓말.
<laughs> 드디어 다 탔다.
아니, 오늘 하나도 안 힘들어가지고 갈 때, 나 어쩌면 엄청 금방 회복될지도 이런 기대를 품었는데 한 2시간 타니까 엄청 힘드네. 아, 그래도 기분 너무 좋다. 오랜만이야. 이 공기, 이 페달링의 감촉, 이 바람을 가르는 이 기분. 너무 오랜만이다.
미음날 올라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cadence가 안 나오냐? 와, 밟을 힘이 없어.
34T를 끼세요? 나도 미음나루 얼마 안 남았는데 댄싱 치고 올라가다가 팔 털려가지고 클립 뺄 뻔했잖아.
<laughs>
근데 더 억울한 부분은 기어가 한 장 남아있었어.
아, 진짜?
기어 다 털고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나는 아예 예진이 형이 다 털었는데, 마지막에 cadence가 안 나와가지고.
나 근데 앞에 진짜 컴팩으로 바꿔야 되겠어. 하여튼 나 이 휠 되게 마음에 들어.
휠 마음에 들어?
뭔가 바람 엄청 부는데 핸들도 안 털리고 코너링도 되게 안정적이야.
아, 그러네. 코너링도 괜찮고.
조심히 가요.
아, 가. 다음에 보자.
다음부터 일찍 나와라.
밥을 뭐 먹지 근데? 나 밥 좀 다 뭐 먹어.
지금 돌을 씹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거기 제육 맛있어요? 아, 그럼 나 제육 먹어야 되겠다.
제육 맛있어.
나 아까 로그 날렸어.
잘했어.
나 팔당부터 능내까지 날렸다고.